자, 조건이 있습니다. 자, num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별을 해주세요. 홀수이면 홀수입니다를 출력을 해주고 짝수이면 짝수입니다가 출력이 돼야 합니다. 자, 힌트는 이로 나누어 떨어지면 짝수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게 뭐죠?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 계속 몫을 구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막 if까지 나왔어요. 아, 누가 봐도 홀수거나 짝수거나 둘 중에 하나만 나와야 되니까 그냥 프린트로 홀수입니다, 짝수입니다가 두 번 다 나오면 안 되고 조건식을 줘야 되긴 하겠네 라는 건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조건을 뭘로 주냐죠? 조건식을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자, 그래서 num을 작성을 하고 뭐 이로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까지는 작성을 하세요. 자, 근데 여기에 이제 나누기 이러고서는 요렇게 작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몫을 구했다라고 해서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별할 수 있을까요? 자, 예시를 들어보면, 자, 삼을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죠? 일이죠. 삼을 이로 나누면, 자, 뭐 오를 나누면 몫은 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홀수끼리도 그렇고 짝수를 나눠볼게요. 자, 짝수를 이로 나눈다라고 해도 뭐 사를 이로 나눴다. 몫이 이죠. 뭐 그런 몫으로는 판별이 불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여러 가지 예시를 짜보고. 자, 그랬을 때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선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더니 아, 나머지가 영이면은 나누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럼 짝수이지 않나? 이러고 봤어요. 자, 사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영이고, 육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영이고, 팔도 뭐 영, 십도 영 이러고, 홀수로 봤더니 뭐 오로 나누면 나머지 일, 칠로 나누면 나머지 이, 뭐 이런 식으로. 아, 이로 나눴을 때 칠, 뭐 오, 뭐 이런 식으로 숫자들을 나누면은 걔네들은 이로 나누니까 무조건 영 아니면 일로 나오는데 홀수면은 일이 나오고 짝수면은 영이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나머지가 필요한 거고, 우리 나머지를 구하는 건 이 연산자죠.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은 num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나오게 될 거고, 그 나머지가 뭐랑 같으면 되는 거예요? 영과 같으면 짝수인 거고, 그 외일 경우에는 홀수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죠. 만약에 나는 홀수의 조건을 넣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if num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과 같다면 얘는 홀수입니다.
else 뭐 짝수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 일과 같다면이 아니라 이것도 가능하지 않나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과 같지 않다면. 자, 영과 같지 않다라는 건 무조건 일인 거잖아요. 무조건 이로 나누면은 영 아니면 일이 나오는 건데, 자, 그러니까 영과 같지 않다라는 건 홀수인 거고, 얘도 일과 같지 않다. 이러면 짝수인 거죠. 영일 테니까. 뭐 아니면은 아까 전에 그렇게 푸신 분들도 계셨었는데 영보다 크다면 얘도 되겠죠. 영은 포함되지 않고 일, 이, 삼, 사 이런 거에 해당되는 건데 영 또는 일만 나오는데 영보다 큰 거면 일인 거니까. 자, 어떤 식으로 조건을 만드셔서 푸셔도 상관없지만 무조건 확실하게 숫자를 바꿨을 때도 잘 나와야죠. 짝수도 넣어보고 홀수도 넣어보고 뭐 다른 숫자들도 혹시 운 좋게 나왔나 확인을 해보고. 자, 모든 테스트 케이스들을 테스트 해봤을 때 잘 나온다 이러면은 맞게 푼 거죠.